부대로 복귀한다는 소식에 좋았지만 겪었던 멀미에 벌써 토 나왔다. 걱정과 다르게 배 타지 않고 육지로 이동한다고 했다. 이야, 씨부랄까 이게 인생 아닙니까? 로베드라는 대형 트럭에 한 대씩 실었다. 남자라면 참기 힘든 몽타주의 트럭이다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장갑차가 로베드 위로 올라가는데 상당히 무섭다. 궤도가 올라가는 받침대의 위치가 아주 정확하게 일치해야 한다. 어긋나면 사망 확률이 아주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.
뚝배기!
환자 발생! 환자 발생! LST 탑재보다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10배는 더 예민했다.
야, 빨리빨리 움직여라 이 개새끼들아.
야, 이 씨발놈아, 조정 적당히 하지 마라. 장갑차가 30톤이 가까운 무게다 보니까 로베드가 흔들거렸다. 존나 무서웠다. 네가 선택한 상륙 장갑차다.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. 결박 다 하고 나니까 짜세가 장난이 아니었다. 존나 멋있다. 로베드의 승무원 포함 4명이 탈 수 없다 보니까 일부 인원은 버스로 먼저 이동했다. 내 차 차장 선임도 먼저 갔다. 먼저 간대 좆뱅이 싫어. 3개월 만에 드디어 첫 개인 시간이다. 피로 누적으로 잠 좀 자려 했더니 기사님이 자꾸 말 건다. 야, 군대 때 선임 그림자도 못 봤고 눈도 못 쳐다봤는데. 으흐. 요즘은 욕도 잘 안 하고 부사관이라 그런 거 없죠? 으흐. 어, 네. 어느 정도 대화 후 나도 모르게 기절했다. 에, 기사님 요즘은 그때 똥 마려워서 깼다. 내 뱃속이 황용령이 분노가.
일어나라. 일어나라. 좋은 꿈 꿨어?
마지막에 저 선임 없었습니다. 그냥 꿈이에요.